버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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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나이스.
와 와 와 이 와. 어?
씨발. 어, 어.
와.
Explosion!
야!
아니 뭐야 뭐야 뭐야.
야, 풍선공이 떴어. 내가 봤어.
야, 씨발.
아니
앞에서 왜 다 울고 있는데.
아, 아, 잠만.
아니 병 아니 빨리 이거 없애라고.
아, 진짜 리더가 병신.
빨리 이거 없애라고 해줘.
리더가 개하다 있어, 씨발.
아니, 야, 니네가 해봐, 이거, 씨발.
<laughs>
아니 저 아니 얘 개 못한다고 리더가.
야, 보고 피해, 보고 피해, 보고 피해.
아니, 이거 리더가.
아니, 씨발.
아니 이거 리더 안 어려워.
아니, 슬라 존나 어려워.
야, 눈, 야, 눈 똑바로.
<laughs>
아, 아.
아니 아니 좀 없애라고 씨.
리더님, 리더님, 리더님. 아.
아, 리더님, 씨발, 리더님.
아니 아니 리더 차이 오진다니까?
<laughs> 어, 뭐야.
아 이거 좀 없애봐.
아니, 진짜.
아니 앞으로 갈 수가 없다고.
야, 잠깐만.
와, 얘 밟지도 못해.
예, 머리 대줄게. 올라가 봐.
야, 왜 우리 털리고 있네.
리더님. 아, 빨리 분노로 저거 치워주세요.
야, 빨리 빨리 치우라고.
아, 리더님, 제발요.
아,
아, 니마 이거 왜 깼는데 시험관 아니면 못 가잖아.
야,
아니, 왜 깨?
가지 못하겠어요, 씨발.
야, 빨리, 빨리.
아니 아니 이거 왜 깨놨냐고
아, 이거 왜 깨냐고.
아, 저 녹았어요.
시험관. 나도 도마뱀.
아, 씨발, 모르겠다.
<laughs>
아니 시험관 깨지 말라고.
아니, 씨, 모르겠다.
아니, 씨발.
아니 씨.
아!
아니 씨 아니 아니 아 예 예. 아니
아이씨.
아니 씨.
들어, 들어.
야, 이거, 야, 야, 대가리?
야, 근데 이거 영영영 받으면 개삭하다.
야, 알지?
진짜 수치다 이거 영영영은.
와, 이거 빨장이다.
길드의 수치야, 길드의 수치.
야, 저 죽여. 예, 예. 야, 저 죽여서 오백 날리게 해.
이겼다, 씨발.
<laughs> 아, 잠깐만, 좀 애매한데 등수가?
아, 잠깐만, 나 이거 죽겠는데?
아, 잠깐만, 야, 나, 나도 죽겠는데?
아니 병신이지.
예! 한 명 남았어.
아니, 씨발.
<laughs> 아, 씨발. 이 병신 뭐해.
야, 도와줘.
야, 전기 간다 전기 간다. 토피한테 전기 토피한테 전기 토피한테 전기.
나이스.
야, 첫팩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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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팩이다.
아, 야,
<laughs>
야, 버섯이.
아,
잘 봐라잉. 아.
와, 이거, 어?
너도?
너랑 아예 똑같이 망했어.
아!
빼줄게 빼줄게. 아, 잠깐만.
아!
와, 진짜 내, 내 앞에 제대로 달리는 애가.
뭐야, 너 왜 여기 있어? 야, 나봐 나봐.
잠깐만.
아니,
아, 씨.
이게 튀기지.
아, 나 꺼져.
꺼져.
아, 씨발. 뭐, 분노.
<laughs>
아니,
아, 너무 너무 재밌게 달렸다.
나 재미없었는데요.
아, 나 쟤한테 잘못했어.
<laughs> 난 재미없었대.
들어가!
나이스.
아, 나 못돌인데?
뭘 못떨이야. 엄살 부리고 있네.
아니, 그, 그, 꼈는데?
그, 그거 눌러.
아니, 다 누가 쌌냐고.
첫 땅이야?
아, 야, 첫 땅이야, 씨발.
<laughs> 야, 내가 벌꿀
아, 다 죽을래?
어이, 병신, 아니, 병신 뭐해! 아!
아니, 나, 아, 아니, 나, 나 억울해.
아, 병신 뭐하냐고! 아니, 저 새끼 땅 붙여서 나, 날라, 날아갔다고.
나 억울해. 아니, 나 진짜 억울해.
어, 씨발, 풍선껌이 땅 붙여가지고 날아 날아갔어.
아니, 나 진짜 억울해.
아, 다 누구냐고. 나 이미 개잘해. 나 이거 일 분 팔 초 뽑았어.
낫지.
<laughs> 일 분 팔 초네. 사람 새끼.
아, 아, 아.
와, 진짜 굳이 불능이다.
와, 저 씨발, 애쉬 벌려, 씨발. 와. 와, 씨. 저, 와, 개쪽팔린다.
올해 도와도 나랑 별 비슷한 데서 찍었으면서.
아니, 저 뭉텅이에 있는 거 존나 웃기네.
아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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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!
아니, 우리.
와, 이 씨발.
깜상?
아니, 진짜.
깜상.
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? 뭐야, 너?
식모.
아!
열받았네.
깜상.
아, 아, 참.
안 내면?
오, 왠지 맞을 것 같더라.
아니, 꺼져.
캔슬한 거야, 캔슬한 거야. 인정?
아, 아.
<laughs> 샤샤샤 잘하네.
나 이거 개 잘해, 진짜.
아, 이거 누가 못해, 이거. 제일 쉬운 맵 아니야.
이거, 야, 손가락만 있으면 되는 건데, 이건.
아니, 이거.
아니, 이거 근데 이거 죽으면 진짜 그거 하자.
어, 좋아.
이거 죽으면 계정 삭제하자. <laughs> 와, 와!
어, 파이팅이요! 어, 파이팅이요!
어.
어, 이거, 야, 손가락만 있으면 되는 건데.
아니, 이거.
아니, 가고.
어.
역겨워, 저 사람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와.
와, 쟤는 진짜,
와.
잠깐만, 잠깐만.
와.
아니,
와. 너 누구냐?
슈, 슈 쓸라다 실패.
아니, 아니.
맘 뺏기고.
아, 이거 초초초, 씨발.
여기, 뭐.
야, 나 이거 개잘해. 나 이거 진짜 개잘해. 나 이거 레인보우 리그로 단련됐어.
아, 나 이거, 나 이거.
나, 나 나라만 말하는 줄 알았어.
아, 씨발, 템전이네.
어, 잠깐만.
어차피 안 맞아, 어차피 안 맞아.
아, 님 잘한다며요, 오시감?
아니, 아, 기다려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여, 여기서 진짜 슈퍼 행복해.
와, 잘한다는 사람이 육쪽에서 헤매이고 있는 거 맞나?
아니, 근데 나 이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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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야, 어디가, 잘하는 사람들 어디 있는데.
아, 아, 나 이거 리그, 아, 리그 때 잘했는데, 나?
야, 무너간다, 무너간다, 무너간다.
Explosion! 아니, 이거 어떤, 어떤 놈이야, 이거.
따. 이거 접니다잉?
아니, 아니, 잠깐만.
빠이요.
야, 빠이요. 아, 맞다. 생각해보니까 점수 줘야지.
아니, 씨발! 야, 어떤 새끼냐?
아! 오.
아니, 뭐해?
아니, 뭐해, 이 장애인들아.
아, 대가리 딱 대. 싸! 어.
<laughs> 아니, 지가 맞았어, 쟤.
오.
오. 잘 가시고.
야, 튕겼어, 진우줄기.
아니 쿠션.
아니, 아니, 이 버그 게임 뭐냐?
달다.
<laughs>
아, 봐봐. 일 등으로 다시 복귀한 거 봤지?
음, 봐봐. 우리 꼴등이
네.
대가리?
우리. 어, 그렇지,
아니.
그 정도.
그렇지! <laughs>
와, 이게 나야.
내가, 내가, 내가 그냥 카슨, 내가 카슨
예심을 그려?
어.
죽여버릴게, 그냥.
처음에는 그 전투력 측정 했지.
죽여버려, 그냥.
전투력 측정 끝나가지고 바로 튕구는 거. 오케이?
지렸다.
아 그래?
아, 못 가, 못 가. 너네 절대 못 가네, 진짜.
아니, 아, 형들 저 밟혔는데요.
<laughs> 아니, 쟤네 씨.
아니 나
야, 왜 분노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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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뭐야.
아니, 아니, 씨발.
아니, 아니, 카슨 분노.
아, 야, 상대 분노, 상대 분노!
아니,
야, 씨발, 도망가.
아, 저기서 뭔 일이 있는 거야?
아니, 쟤 쿠션 받고 분노 좀.
아, 씨발, 지렸어.
아!
어. 아.
야.
아니, 근데, 얘 멈출, <laughs> 멈출 수가 없어.
아.
아니, 잠깐만. 아니.
버팅? 싹. 아까비? 싹 아니야.
미친놈이야?
안,
안 돼, 안 돼, 안 돼!
음.
응 없어?
아 씨발 아, 아,
야, 상대 뒤에 파크 분.
세다.
쳤다가 안 맞는다.
어?
<laughs> 저 뭐, 왜?
아 진짜 내 깜짝 놀랐어.
아,
나 못 올라가.
뭐야, 쟤.
아, 탱 먹었는데 사라지는데?
그거 누가 핑 안 좋아하는 애가 있어서 그래. 나도 그랬어. 뭐야, 얘네. 다, 다 내 앞에서 다 사라지는데? 아, 예, 전기 걸린 척, 전기 걸린 척, 전기 걸린 척.
상대 셀프야.
나, <laughs> 내, 내 드라마틱한 연기 어딨어? <laughs> 드라마틱한 연기.
왜 씨발 어쩌라고.
니가 왜 나, 왜 나만 왜 나한테만, 나한테만 그러는데.
아니 씨발 포켓몬 쏘지마 이 족같은 년아.
니가 일 등 하는가, 니가 일 등 하는가. 니 위치를 타, 못타. 못하잖아. 못하면 밑에 맞은가. 푹 맞은 거 가지고 왜 계속 나한테 그러는데.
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할 곡은 바로 이 곡 서면역에서입니다.
서면역에서 술 한잔했어요. 우리의 추억이 가득한 지하철 거리도 점프 카페 골목도 그대 그런데 그냥 한번 전화해봤어요. 미안해 하지 말아요. 잘 지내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. 나는 괜찮아.